오후 5시 거의 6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아이고 여러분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더운데. 아이고야. 사실 처서가 지나도 아이고 이거 날씨 이거 계속 더운 거 아니야? 그랬는데 여러분 처서가 딱 되니까 그래도 좀 살만하게 밤낮의 기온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좀 살만합니다. 아이고 이제 살만하네요. 다음 주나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거의 28도, 29도로 매장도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아마 살균 살충제를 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왜 작용기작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저도 잘은 모르는데 작용기작이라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 이렇게 살균 카, 그룹, 뭐 나, 뭐 그룹 4, 뭐 이렇게 4A, 4, 뭐 4A 뭐 이렇게 분류를 해 놓은 거를 말해요. 근데 뭐냐면은 이게 약도 뭐냐면 다 효능이 틀리잖아요. 이 만약에 이 그룹 살충제 4A라고 써 있는 거는 거의 똑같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회사명만 틀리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같이 겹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살충제 그룹 4A 살충제라고 코니도라고 돼 있지만 또 다른 회사에서 나온 게 살충제의 그룹 4A 살충제라고 했으면 그거는 약 성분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작용기작이라는 거는 뭐냐면 같은 성질의 그런 그 성분을 쓴 거를 뭐냐면은 이 뭐냐면은 이제 살충제 같은 경우 예를 들어보면 벌레를 어떻게 죽이느냐, 뭐 이렇게 때려 죽이느냐, 뭐 약을 어떻게 해서 뭐 기절시키느냐, 뭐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 놓은 거예요. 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작용기작이라 함은 이렇게 살균카, 그룹, 나, 뭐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분류해 놓은 거다. 그거는 뭐냐면 약이 그 어떤 그 효능이 있잖아요. 거기에 그 들어간 그 약 성분이 있잖아요. 그 성분을 표시하기 위함이에요. 그거를 만약에 코니도가 그룹 4A가 있는데 살충제인데 또 다른 것도 회사에서도 그룹 4A를 했으면 뭐냐면 이거를 또 치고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 다시 쳐야 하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그거를 쳤을 경우에 똑같은 회사가 아닌 그 다른 거를 사서 똑같은 성분을 쳤을 때는 내성이 생긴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성. 그래도 제가 알기로는 살균제는 그래도 내성이 그 위험성이 없는데 살균제는 내성이 아주 심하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용기작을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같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를 이렇게 그룹 A, 뭐 그룹 4A 살충제 이런 식으로 살균제 카 이렇게 분류해 놓은 거다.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 사셨을 때 또 다른 거를 사셨을 때는 살균제 카를 샀어요. 그러면 다음에 살균제 카가 아니고 살균제에서 그룹 나완 살균제 이런 식으로 사야 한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말고도 이렇게 다 사놨어요. 왜냐면 다 한번 써보려고. 하도 날씨가 여러분 제 욕 좀 할게요. 지랄 같아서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금 다 제가 이렇게 살균제만 해도 여러분 몇 가지를 사서 일단은 해놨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도 되게 독해요. 이게 살충제인데 요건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요렇게 나온 아이들은 그래도 제가 뭐 이제 농약을 저는 마스크도 안 하고 하거든요. 그 대신에 전 나물차를 먹기 때문에 해독이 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요런 농약을 하실 때는 완전 마스크 하시고요. 손에 그 저기 하세요. 그 장갑 끼고 하세요. 요런 것들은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아파 보니까 그렇게 안 하시면 이 그 몸에 무리가 와요. 위하고 장 쪽이 너무 안 좋아요. 머리도 아프고 그러니까 꼭 그렇게 장갑 끼시고 이렇게 마스크 꼭 끼고 하세요. 저희는 워낙 또 한 200평 규모니까 한 번에 못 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일단은 얘네들은 안 써봤어요. 그래서 아직 얘기를 못 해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예방 전문이라고 써있죠. 예방 전문. 이거는 치료약이 아니에요. 치료약이 아니고 종합살균제 이렇게 돼 있어서 품명, 배밀, 수화제 이런 거는 거의가 제가 알기로는 치료제인데 요렇게 보시면 예방 전문, 그리고 이 다이에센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이것도 예방이에요. 이렇게 틀려요, 여러분. 그래서 예방 전문이라도 여러분 치료가 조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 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예방 전문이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치료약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은 사실은 비가 오고 그랬기 때문에 장마도 오고 그랬기 때문에 치료약을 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치료약을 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료약을 치시고 여기 보시면 살균제 나완이라고 돼 있잖아요. 하나도 지금 여러분 이게 다이에센 봐봐. 이게 겹치네. 이렇게 보시면 자, 다이에센 45와 파만농 캡탄이라는 게 여기 보시면 구루카 살균제, 구루카 이렇게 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봐봐. 이건 어디서 나온겨? 이거 어디요? 경농이요. 회사가 경농이고 이거는 팜한농이요. 이렇게 회사가 다르지만 작용기작으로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거의 이게 둘이 약 성분이 똑같다는 겨. 그러니까 다 이거 처음에 이거를 샀다면 이거를 다시 이거를 치지 말라고. 똑같은 성분이니까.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거를 구루카 살균제 이건 똑같으니까 이거는 이걸로 치시면 안 돼. 이걸 내가 쳤어. 그 다음에 이걸 치지 말라고 일주일 있다. 그 다음에는 요거를 치던지 팜한농 포리옥신을 치던지, 응? 요렇게 보시면 여기 베노밀을 치던지 아니면 여기 이것도 치료약으로 아주 좋죠. 얘는 뭐예요? 살균제 마투라고 돼 있어. 마투 여기 안 겹치잖아. 그러니까 이 마투를 치던지. 얘는 어디요? 얘는 살균제 다쓰리요. 다쓰리면 여러분 여기 또 겹치는 게 없죠. 그러면 다쓰리면 겹치지 않는 요거를 치란 말이야. 그러면 작용 기작에 그 문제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뭐 작용 기작이 뭐 저기 한다 해서 내가 이걸 한번 쳤는데 이걸 또 쳐서 뭐 큰일 나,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 분류를 해놨다 이거예요. 어떻게 병균을 때려잡느냐, 그건데 뭐 그 곰팡이균이든 아니면 뭐 벌레든 그거지만 쉽게 풀이를 해서 여러분 그렇지만 그거를 또 분류를 해놔야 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작용기작으로 해서 살균제 카, 그룹 나, 뭐 살균제 그룹 4A, 살충제 뭐 4A 플러스 3A 뭐 이런 식으로 해놨다는 거예요. 괜히 어렵게 막 설명만 어렵게 했지 알고 보면 별것도 아닌데. 그죠 여러분? <laughs> 자, 제가 이제 써본 거 얘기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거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게 피레스라는 거예요. 이리 피레스. 이거는 농협에서 팔아요. 농협. 이거 되게 싸요. 그런데 효과가 좋아요. 여러분 이게 뭐가 효과가 좋냐면 진딧물의 효과가 좋아요. 이거 그리고 나방 같은 거 효과가 좋다는데 나방은 뭐 효과가 있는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또 오니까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뭐냐면 제가 진딧물을 쳐보니까 이거 효과가 있어서 추천해 드려요. 이거는 뭐냐면 피레스라고 그래서 이거는 피레스 3A라고 돼 있죠. 농약 이렇게 농약 케미컬이라고 돼 있는데 근데 여러분 이거 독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정에서 치시거나 그럴 때는 정말 동물들이 있으면 안 돼요. 거기 베란다에. 그 정도로 독하니까. 혹시라도 이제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잖아. 이게 저독성 1급에 1급은 좀 독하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어독성 뭐 1급은 좀 독해요. 어독성 3급은 좀 덜 독한데, 요렇게 어독성 1급은 좀 독한데, 그래도 내가 아우 진짜 안 없어져 뭐 그럴 때는 요거 치시면 돼요. 피레스락 해서 요거 진딧물로 아주 괜찮아요. 그러니까 농약 냄새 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옛날 그런 건가 봐. 농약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매장이라든지 아니면 키핑장이라든지 아니면 가정에서라든지 아유 내가 그냥 진딧물을 때려잡는데 안 돼야 그랬을 경우에는 이거 권해드려요. 피레스 잘 들어요. 코니도보다 더 잘 들어요, 여러분. 제가 해봤어요. 이건 자신 있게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요거 농협 케미컬이라고 해서 농협에서 팔아요. 피레스라고 해서 요거 아주 코니도 진딧물 약으로 아주 괜찮습니다. 하지만 독하기 때문에 정말 그 동물 있거나 이런 집 가정에서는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요. 애기들 들어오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리고 이거 치실 때 마스크, 그 다음에 마스크도 꼭 하시고 장갑 꼭 끼고 하세요. 이거 되게 독해요, 여러분. 꼭 얘기해드려요. 독하다는 거. 그런 다음에 여러분 이거 데시스라고 하는데 요거는 안 써봤어요. 잘은 모르는데 이걸 왜 설명해 드리려면 하냐면, 아유 여러분 지금 있잖아. 또 뭐가 돌아다니냐면, 어? 저거 가만 있어봐라. 여기 뭐 있냐. 얘도 진딧물이 잘 되네. 가만 있어봐. 이렇게 봐봐요. 아, 얘는 안 썼어. 맞아. 얘도 잘 들어. 근데 여러분 이거가 데시스가 이게 뭐냐면 이거 농협에서 파는 거예요. 근데 요것도 진딧물이 잘 되네. 근데 여기 보면 내가 뭐를 설명하려고 하냐면 여기 보면 노린재 써 있죠. 너무 노린재. 여러분 지금 노린재 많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노린재가 있으면 이거 진딧물하고 뭐냐면 노린재가 같이 되니까 데시스라고 해서 농협에서 이거 엄청 싸거든요, 여러분. 싼데 어독성 1이에요. 강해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이거 치세요. 지금 여러분 그 노린재 많아요. 노린재. 그래서 노린재에 대한 어떤 살충제를 하셔야 합니다. 밖에 노지에 그 있는 다육이나 아니면은 뭐 야생화부터 시작해서 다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걸이대 있는 분들도 노린재에 대한 거를 약을 살충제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 이렇게 3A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다 틀리다고. 진딧물, 이게 진딧물하고 여러분 뭐요? 노린재, 나방 이런 거 잘 듣는 거잖아. 이거요 여러분 독하긴 한데 잘 들어요. 싸고 농협 거. 한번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해야 될 게 뭐냐면 기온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잿빛 곰팡이 그거 좀 여러분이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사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잿빛 곰팡이 아주 잘 듣고요. 지금 이 옵티바도 마찬가지고 요 아이들도 지금 만연한 게 뭐냐면 점무늬병, 탄저병, 그 다음에 뭐 잎 마른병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이건 치료약으로 아주 괜찮습니다. 근데 비싸요. 그거 알려드리고요. 매머드는 정말 설명을 해도 진짜 지나치지 않는데요. 지금 여러분 응애도 있어요. 지금 매장 안에는 응애가 있는 데는 상당히 많고요. 그 다음에 제가 원래 응애 알까지 죽이는 그 약이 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네. 그래서 저 며칠 내로 지금 사러 가야 돼요. 왜냐면 응애가 있는 데가 있어요. 다 퍼진 건 아닌데 있는 데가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응애가 있는 데는 뭐를 잘 봐야 되냐면 그 이렇게 거미줄이 있어. 걔네들이 원래 거미잖아. 그래서 제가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거 효과 있더라고요. 알까지 죽이는 거 있어요. 근데 비싸. 한 2만 원 해. 그 약이. 근데 그거 잘 듣더라고요. 그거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거는 매머드는 여러분 뭐냐면 지금 시기에 내가 어머 응애 약을 쳐야 되는데 없어 이랬을 경우에는 매머드를 같이 치세요. 깍지하고 원래 이게 그 깍지에 그 저기 제 생각에는 얘가 뿌연한데 저기 들어갔을 것 같아. 마요네즈. <laughs> 제 생각이에요, 그냥. 나 성분을 안 봐서 그래. 그런데 이게 뭐냐면은 이 매머드가 깍지벌레의 특효약이지만 이게 응애도 잘 조금 들어요. 그러니까 나 응애약이 없어. 그럴 때 어떡하지? 그럴 때는 매머드를 같이 치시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자, 여러분 봐봐. 여름에 장마가 오고 막 여름에 밖에예요, 여러분. 안에는 치면 안 돼요. 안에는 치면 안 돼요. 안에는 조금 다음 주 정도 한 29도 28도 할 때 전체 방제를 하세요. 지금은 뭐냐면 부분적으로 방제를 해주라는 말을 했죠, 여러분. 지금은 이제 밤낮의 기온이 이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가 극성을 부리냐면 여러분, 그 잿빛 곰팡이가 이제 기승을 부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요. 분명인 거는 뭐냐면 여기 써 있는데요. 다이에스엠을 보면 여러분 다이에스엠 45는 원래 치료약이 아니에요.
예방약이에요. 그 뭐냐면 곰팡이성 질환의 거의 예방약입니다. 그런데 이게 뭐냐면 저는 수년 동안 이거를 쳐봤어요. 싸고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자주 가는 그 젊은 사장님이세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공부를 많이 하셨죠. 그러니까 그분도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저는 십몇 년 동안 거의 다이에스엠 45를 쓰는데 사장님 약이 저는 잘 드는 것 같아요. 그랬어요. 왜냐면 이거 가격도 싸고 좀 얼룩은 지지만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더니 그 사장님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 농약사 사장님 말씀이 다이에스엠이요 45가 원래 옛날 약이지만 참 좋은 약이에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얘가 어독성 이게 2예요. 2. 그래서 마스크 꼭 쓰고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차로 이렇게 해독을 하니까 괜찮은데 여러분은 꼭 쓰고 하세요. 그러면서 사장님 말씀이 참 옛날 약이지만 좋은 약이다. 그리고 잘 효과가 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그걸 느끼는 게 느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이에스엠 45 요거는 보세요. 이 농약은 유기유황계 살균제로 광범위한 작물 및 병해의 효과가 우수한 종합보호 살균제입니다. 돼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분명히 그랬어요. 저 여러분 있잖아요. 밖에다가 요거 칠 거예요. 사파이어, 사파이어 이거 칠 거예요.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제가 다이에스엠으로 바꿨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유황계 살균제라서 그런지 얘가 물이 안 고여요. 이렇게 물을, 그러니까 물에 희석해서 주잖아요. 이거를 다이에스엠 45를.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그 여름에 장마 기간에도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안에는 안 됩니다. 이 밖에는요, 느끼는 거는 뭐냐면 밖에 여러분 걸이대 아니면 이런 그 저기 뭐냐 걸이대나 아니면 이렇게 노지에 있는 아이들 있잖아요. 요거 다이에스엠 45로 주시면 물이 이 식물에 잘 고여 있지 않아요. 이렇게 고여 있지 않아요. 제가 이거 엊그제 준 건데 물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식물에 물이 고여 있지가 않습니다. 거의. 그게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유기 유황계 살균제라고 돼 있어서 그거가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그 뭐냐면, 그리고 이게 뭐냐면 내우성이 강하고 다른 약제의 호운용 범위가 넓습니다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상당히 되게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은 분명히 보호 살균제인데 거의 치료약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은 저는 이거를 만약에 친다면 그냥 한 3번 반복해서 쳐도 괜찮더라고요. 그냥 뭘 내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성이 생긴다 하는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내성이 없는 것 같아. 왜냐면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는 이런 약들을 사지 않고 거의 다이에스엠 45로 잡았고요. 작년에 잿빛곰팡이가 너무 너무 막 발현을 했기 때문에 제가 사파이어나 옵티바를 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 약값도 만만치 않잖아요. 저희도 100만 원 이상이 들어가는데 이게 보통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보호제긴 하지만 돈이 부담이 스러우시면 이 다이에스엠 45를 제가 살균제를 제가 권해드리고요. 약간 치료의 효과도 있다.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여러분 내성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제 생각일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10년 넘게 제가 이걸 쳐봤기 때문에 글쎄 그렇게 내성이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고 또 뭐냐면 여러분 이 다이에스엠 45와 그 다음에 메모들을 추천해드리, 여름에 뭐냐면 장마 여름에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얘가 제 생각에는 그거 들어간 것 같다니까. 얘는 마요네즈. <laughs> 이렇게 여기다가 식물에다가 이 약재를 이렇게 혼합해서 뿌리면 물이 고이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어느 때 좋아 여러분? 장마 태풍 오고 할 때. 왜냐면 여러분 물이 다잖아. 밖에 다육이나 식물들이. 그랬을 경우에 얘네들이 어떤 코팅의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름에 장마나, 그 다음에 그 장마, 그 다음에 그 태풍, 그리고 어떤 그 곰팡이성 질환이 왔을 때는 노지나 아니면 걸이대나 이런 아이들은 여러분 안에는 치면 안 되고, 안에는 잘못하면 죽어요. 그래서 이 밖에 있는 아이들은 여러분 다이에스엠 45와 그 다음에 메모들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위장이 약하시다던가 아니면 그 뭐냐면은 장이 약하신 분들은 꼭 마스크 쓰시고요. 장갑 끼고 하세요. 왜냐면 저도 이거를 치다 보면 많이 치면 위장이 좀 안 좋아요. 그걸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꼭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노린재가 돼 있을 거예요. 만장일치라고 해서 이게 보시면 이것도 지금 종합 살충제인데 이것도 이게 아마 노린재도 될 거예요. 이게 뭐냐면 깍지벌레도 되고 진딧물도 되고, 이게 보면은 보자.
얘는 안 되나 보네. 이렇게 보면 얘는 그 뭐 선녀벌레, 뭐 깍지벌레, 아 여기 된다. 먹노린재가 되네요, 여러분. 이것도 노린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총채벌레, 뭐 이런 파반벌레, 버벙구, 뭐 흑명, 나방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성분이, 그러니까 막 그 벌레 그 잡는 게 여러 가지야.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돼 있는 걸 사서 쳐, 여러분. 어? 이렇게 어떤 약이든 간에 어떤 농약이든 간에 이거는 만장일치인데, 이게 보면 여러분 봐봐. 응? 총채벌레, 감곡지 나방, 미국 선녀벌레, 어? 뭐요, 뭐야. 우리는 알도 못하는 거예요. 애납적 밑 빠진 <laughs> 벌레는 뭐냐 또. <laughs> 자나방류, 조팝나무 진딧물, 에? 파리류, 파리도 되네. 어? 여러분 파리, 에? 마이 봐, 어? 이거 봐봐. 담배나방, 복숭아, 혹진딧물, 파박나방, 어? 귤에 가루, 깍지벌레, 별거 별거 다 있죠, 여러분. 이렇게 좀 많은 걸 쓰세요. 이런 거. 이것도 괜찮겠다. 온실 가루 이까지 잡네. 이 만장일치도 여러분 괜찮겠어요. 이것도 한번 써봐요. 이렇게 지금 이제 노린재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장일치, 살충제, 만장일치, 그 다음에 데시스 뭐 이런 것들 들어가 있는 거, 노린재가 들어있는 것도 같이 여러분 치세요. 아이고야, 진짜 아주 그냥 이게 그냥 오늘 올해 날씨가 아주 그냥 너무 심각해 갖고 그냥 아주 약하다가 아주 그냥 <laughs> 너 여기 노지에 약하다가 판났네 아주 여러분. 또 줘야 돼. 저희 지금 엊그제 지금 여기 지금 줬는데요. 한 일주일 있다 또 줘야죠. 예방만이 살 길이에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전 조금 있다가 여러분 약 설명해드렸으니까 자, 한번 더 설명해 드릴까요? 자, 여러분 지금 노린재가 있으니까 만장일치처럼 이렇게 종합 살충제에 뭐냐면은 노린재가 들어가 있는 거를 치십시오. 그리고 작용기작이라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구름, 나완, 살균제 뭐 이렇게 보면 살균제 여기 이렇게 살균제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겹치지 않게 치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성이 안 생긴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데시스도 이게 뭐냐면 노린재, 그거 잡는데 그런 살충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싸요. 여러분 이거 농협에서 엄청 싸니까, 그 대신 농약 냄새 엄청나요, 여러분. 독해요. 어독성 1이에요. 이 피렌스라는 거는 여러분 뭐가 잘 들어? <coughs> 피레스는 뭐가 잘 들어요, 여러분? 진딧물. 진딧물 안 잡히는 분들 꼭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알려드리고. 자, 뭐 점무늬병 아니면은 뭐 탄저병, 뭐 그 다음에 곰팡이병의 일종인 뭐 잎마름병, 이거 특효는 사파이어 옵티바라는 거, 잿빛 곰팡이 요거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요. 저는 조금 있다가 약친 아이들, 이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찾아뵐게요.